여기 판교랑 문정동 지식산업센터하고 성남 산업단지를 직접 비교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을 수 있는데, 현재 상태에는 성남 산업단지의 매매 시세는 굉장히 저평가가 되어 있습니다. 일반 공장 같은 경우는 D조 지역브리핑 발표자 김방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현재 성남 산업단지에서 선배하고 함께 공장 전문으로 하는 중개사무실을 같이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지역은 성남 산업단지로 준비했습니다. 성남 산업단지에 대한 지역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목차를 보시면요. 성남 산업단지의 개요, 산업단지의 구성과 현황, 그리고 접근성, 개발 계획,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망에 대해서 준비했습니다. 성남 산업단지의 개요를 보시면 1976년 우리나라 최초의 일반 산업단지로 성남시 중원구 상대원 일대에 약 46만 평으로 조성됐습니다. 성남 산업단지에는 현재 40개의 지식산업센터와 350개의 일반 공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제조업 기반으로 시작한 산업단지는 현재 AI, 자율주행 등 다양한 사업 환경이 조성 중이고 스마트 공장으로 산업 구조를 개선하고 있는 중입니다. 약 3,850개의 입주 업체가 산업단지에 현재 입주 중이고 여기서 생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근로자 현황을 살펴보면 2020년 기준으로 약 4만 3천 명의 직원들이 근무하고 있고, 이들이 입주한 기업의 한 해 평균 수출 규모의 합계는 2020년 기준으로 약 7억 달러로 매출은 조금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산업단지의 구성을 보실 건데요. 산업단지의 구성을 보시면 일반 공장과 지식산업센터 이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일반 공장은 약 한 350개 정도로 되어 있고요. 지식산업센터는 약 한 3,500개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표를 보시면 업종별 현황을 보시면 식음료나 섬유, 목재, 비금속, 철강, 기계, 전기전자 등 다양한 업종이 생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 공장은 보통 일반 제조업 기반 중심으로 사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식산업센터는 IT나 AI 등 지식 기반 중심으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지식산업센터는 옛날에 아파트형 공장을 보시면 됩니다. 아파트형 공장은 예전에 아파트처럼 건축을 해서 거기에 호실별로 유닛을 나눠서 초창기에는 제조업 기반으로 사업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건축되는 지식산업센터를 보시면은 지금은 이제 IT나 AI 등 다양한 지식 기반 산업의 사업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지식산업센터 현황인데요.
약 한 3,500개의 업체들이 지식산업센터에 입주를 해 있고, 제조업이나 자율주행 등 다양한 업종이 여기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도에 보시는 부분을 보면은 하늘색으로 보이는 부분이 현재 지식산업센터로, 나머지 노란색 부분들은 일반 공장입니다. 근데 여기 있는 일반 공장들이 이제 시간을 두고 차츰 지식산업센터로 바뀌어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 건설사에서 지식산업센터를 짓기 위해서 일반 공장 부지를 많이 매입하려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물건이 나오지 않아서 거래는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일반 공장 현황인데요. 여기 사진을 보시면 이거는 제가 한 약 열흘 전쯤에 찍은 사진인데요. 성남 산업단지의 현재 모습을 담은 사진입니다. 큰 건물로 보이는 부분들이 지식산업센터 건물이고요. 나머지 파란색 지붕으로 된 부분이 일반 공장입니다. 이제 일반 공장 같은 경우는 약 한 40, 50년 정도 돼가지고 사실상 공장으로서 가치보다는 땅값으로의 가치가 훨씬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공장은 1970년대 초쯤에 하나씩 생겨나기 시작해서 지금의 공단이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1980년에 성남공단으로 인가되어서 지금의 산업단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반 공장에서는 주로 식음료나 섬유, 기계와 같이 폐수나 그리고 소음이나 진동이 심한, 그리고 냄새가 심한 이런 이제 기피하는 업종들이 주로 일반 공장에 입점을 하게 되는데, 그 이유는 이제 지식산업센터에서 입점이 불가하기 때문에 이제 오래된 일반 공장에서 사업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다섯 번째는 접근성인데요. 2021년 현재와 2025년 지하철 개통 예정인 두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2021년 현재는 잠실 송파에서 지하철 8호선을 타고 성남 산업단지로 들어갈 경우에 대략 한 25분에서 30분 정도 걸립니다. 근데 지하철로 바로 연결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지하철을 타고 중간에 버스로 환승을 해서 약 한 10분 정도 가야 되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근로자들이 대중교통을 이용하기가 조금 현재는 좀 불편합니다. 분당 판교에서도 마찬가지로 성남 산업단지로 들어갈 경우에 약 한 30분, 25분에서 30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여기 옆에 2025년 <clears throat> 예정을 한번 보시면은 위례 신사선 지하철 연장선이 개통 예정인데요.
강남 신사에서 출발해 청담, 삼성을 지나서 위례를 거쳐 성남 산업단지로 연결이 됩니다. 뒤로 광주 용인까지 연결이 되고요. 근데 이 부분은 성남 산업단지에서 업체를 운영하는 대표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일 수 있습니다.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해야 인재 확보 차원에서 굉장히 유리한데, 실제로 판교나 문정에서 공장 확장을 위해서 성남 산업단지로 들어오려고 하는데 이런 대중교통 때문에 망설이는 업체 대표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문정이나 판교에 비해서 현재 입지가 좀 떨어지는 성남 산업단지는 기회비용 면에서는 굉장히 지금 저렴한 상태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지하철 개통이 된다면은 앞으로 미래 가치가 굉장히 상승할 지역입니다. 밑에 보시면은 성남 1, 2호선 트램인데요. 이 부분은 <clears throat> 경기도와 성남시에서 판교 테크노밸리에서 성남 산업단지로 직접 연결하는 부분이 가장 핵심입니다. 판교에서 야탑을 거쳐서 모란 성남 산업단지로 들어가게 되면 기존에 25분에서 30분 정도 걸리는 시간이 약 한 10분으로 단축이 되고요. 실질적으로 지하철보다는 성남 트램이 먼저 개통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판교 테크노밸리에서 성남 산업단지로 서로 연결을 해서 연계해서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 이 내용의 핵심은 판교에서 연구 개발을 해서 여기서 나온 아이디어로 제품을 생산하는 걸 성남 산업단지에서 생산을 할 수 있게 연계하는 게 최종 목적입니다. 그래서 다음을 보시면 이제 개발 계획인데요. 아시아 실리콘밸리 위치도 그림인데, 판교 1테크노밸리에서 2테크노밸리 위례 거점을 거쳐서 연결하는 부분이고요. 또 분당 벤처타운에서 성남 하이테크밸리로 연결하는 게 핵심입니다. 성남 하이테크밸리는 성남공단, 성남 산업단지 다 같은 의미인데요. 저는 이제 전체를 의미하는 성남 산업단지로 편하게 계속 얘기하겠습니다. 여기서 성남 산업단지의 핵심은 제조혁신과 워라밸, 스마트 이 세 가지인데요. 제조혁신을 보면 공동제조 플랫폼을 구축하고 기술 이전 창업을 지원한다. 그리고 워라밸은 복합문화센터를 건립하고 확충에 지원한다. 산업단지 주택을 조성하고 공단 근로자들에게 지원한다. 그리고 세 번째는 스마트인데요. 단지 내 순환 무인버스를 도입하고 스마트 공장을 만들어 구축하고 확대하는 부분인데, 여기서 스마트 공장을 만들어 구축하고 확대한다는 부분이 제가 좀 전에 설명드렸던 판교 테크노밸리와 성남 산업단지를 이제 연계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전망인데요. 제조혁신과 스마트 공장 보급으로 4차 산업 제조 기반의 거점으로 부상한다. 그리고 위례 신사선 연장으로 서울과의 접근성이 개선되고 인재 확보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남 판교 트램을 통해 근로자들이 대중교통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고 연구 개발과 제조업의 시너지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제 시세 부분인데요. 판교 지식산업센터는 현재 매매 시세가 평당 약 한 1,600만 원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거보다 물론 더 높게 나온 금액도 있고 낮게 나온 금액도 있는데 실질적으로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문정동 지식산업센터는 약 평당 2,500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문정동 지식산업센터는 한 4, 5년 전에 분양했을 때 평당 약 한 1,000만 원 정도에 분양을 했는데 지금 한 2.5배 정도 상승을 한 상태고요. 여기 판교랑 문정동 지식산업센터하고 성남산업단지를 직접 비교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을 수 있는데, 현재 상태에는 성남산업단지의 매매 시세는 굉장히 저평가가 되어 있습니다. 일반 공장 같은 경우는 건물이 오래됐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땅값으로만 치면 되는데 마지막으로 거래된 부분이 평당 약 한 1,300만 원 정도고요. 지금 건설사에서 계속 일반 공장 부지를 매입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매물이 나오지 않아서 이제 거래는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요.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는 약 550만 원에서 한 600만 원 정도. 그것도 지금 매물이 없어서 거래가 사실 잘 안 되고 있고요. 나오는 즉시 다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위례 신사선과 성남 판교 트램이 개통이 되게 되면 주변 시세와 비교를 했을 때 성남 산업단지에 대한 재평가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미래 가치는 계속 꾸준히 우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제가 준비한 부분은 여기까지고요.